아, 지금도 보시면 지금 표고 일 등품들이에요. 다. 해발 천삼백이 조금 안 됩니다. 대부분인데, 아, 귀한 표고입니다, 여러분들. 자연산 표고. 제가 약속 말씀드렸었죠. 자, 채취하고 동영상 있으면 보여드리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천이백사십 정도 돼요, 미터가. 근데 저기서 대북 방송이 나와요. 대북 방송. 아, 대북 방송이 나오고 있고요. 아, 이제 아, 정상까지 이백 미터 올라가야 되고, 거기서 아예 돌아가서 정상까지 가는 게 한 일 킬로미터 넘게 좀 남았어요. 지금 시간이 세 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아마 거기 올라가면 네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돌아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없는데 시간 때웠다가는 어, 아무 데도 못 가고 수 있어요. 그래서 하, 일단 최대한 돌아서 내려가는 방향으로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어, 예전 포탄터리 다, 다 자리들 같아요. 이게 다 이게 육이오 때 치열한 전투 자리죠, 이런 데가. 아, 아무튼 계속해서 올라가서 다음 장소까지 넘어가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 뭐 보이면 영상 또 찍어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